네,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주식 생초보를 위한 매매 꿀팁인데, 지금 장이 좋다 보니까 주식을 떠나신 분들 아니면 주식에 관심이 없다가 이제 관심을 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중요한 거는 매매를 하려는 분은 많은데 공부를 하고 매매할 분들은 많이 안 계세요. 제 주변에도 자, 공부 좀 해. 그러면 예, 종목 달래요. 예, 수익 날 종목 달래요. 그냥. 그러니까 종목을 줘요. 예, 수익이 안 나요. 물론 뭐 운 좋게 수익 나긴 합니다만 결국에는 예, 또 손실 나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된다. 일단 아무리 장이 좋건 안 좋건 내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이 바로 예, 주식시장이에요. 자, 그러면 자, 개미가 우리 같은 개미들이 도대체 어떤 종목을 사서 예, 수익을 내야 되나? 맞죠? 아무나 사서 수익 난다. 자, 물론 장이 좋기 때문에 그래도 예전보다는 예, 수익 날 확률이 높긴 해요. 하지만 알고 매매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하나씩 차근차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초보분들 잘 들어요. 예, 돈 아끼는 거예요, 수수료요, 수업료. 자, 주식 매매는 자, 사고 파는 게임이에요. 아시겠죠? 간단히 말하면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돼요. 근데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팔아도 수익이에요. 여기에 우리가 하는 롤링을 예, 좀 접목시키면 싸게 팔고 더 싸게 사도 예, 그건 수익이에요. 이게 나중에 지금 초보 이제 관련된 영상이니까 예, 어쨌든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돼요. 자, 마트 갔을 때 자, 라면이 할인해가지고 열 개를 샀단 말이에요. 나중에 가격이 오르면 그 친구한테 일 점 오 배, 두 배 가격으로 판다 생각해봐요. 그러면 그 차익이 남죠. 예, 그게 주식 매매예요. 그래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자. 자, 여기서 문제. 자, 뭐가 문제냐 그러면 문제점이 뭐냐. 자, 언제, 언제가 예, 싼지, 예, 언제가 비싼지 모르는 거예요. 자, 이거를 몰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어쨌든 그 종목의 이제 가치도 어, 분석해서 예, 이게 지금 자리가 비싼지, 실적이 나오는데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이걸 또 분석해야 된단 말이에요. 나중 문제고, 일단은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중요하다. 자, 그러면 싸게 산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 또 분명히 두 개예요. 아, 그러면 자, 주가 하락 시에 예, 사면 되나요? 돼요? 안 돼요?
초보들 제일 많이 하는 실수예요. 어, 주식 많이 떨어졌네? 싸졌다. 이제 사야겠다. 아닙니다. 그냥 더 떨어지는 이 길목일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절대 예측, 어, 예측하시면 안 돼요. 자, 비 오는 날에 우산이 없어요. 근데 우산이 오십 퍼센트 할인이래. 너무 좋잖아요. 기분 좋게 샀어요. 내일 가니까 팔십 퍼센트 할인이 같은 건데 기분 어때요? 예, 마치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 주가는 하락하다가 언제 산다? 반등까지 사는 거예요. 저점, 지지를 확인하고 돌릴 때. 이럴 때 사야 그나마 안전한 거예요. 자, 주가 떨어질 때가 아니고 돌릴 때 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세 번째입니다. 자, 초보자의 적이에요. 어떤 게 적일까요? 바로 몰빵이에요. 몰빵. 몰빵 투자한단 말이에요. 가진 돈을 한 종목에 올인. 그 결과는 대부분은 박살이에요. 네, 물론 수익이 나기도 하지만 박살 납니다, 보통은요. 이번에 확실해. 그래서 내 시드, 뭐 예를 들어 천만 있는데 천만 한 번 다 샀다. 그 종목이 떨어지는, 어, 떨어지는 순간 여러분 계좌도 예, 똑같죠. 예, 그냥 예, 녹아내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몰빵하지 마시고 항상 우리가 얘기하는 분매거죠. 이제 분할 매수. 뭐 삼 분할 하든 오 분할 하든 십 분할 하든 최대한 다 분할할수록 유리하긴 해요. 그래서 한 종목도 여러 번 나눠 사는 게 중요하다. 아시겠죠? 자, 네 번째. 자, 뉴스 맹신하지 마세요. 뉴스는 정보일 수도 있지만 그 결과일 수도 있어요. 내 귀에 들어오는, 여러분 귀에 들어오는 뉴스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또 뉴스도 뭐 재탕 뉴스도 있단 말이에요. 네, 가짜 뉴스도 있어요. 그래서 뉴스는 이미 주가에 반영된 경우도 많고 뉴스가 나오기 전에 이미 산 사람들이 이득을 보는 네, 구조입니다. 네, 뉴스 매매 물론 좋죠. 네, 좋은데 이거는 진짜 어느 정도 경험치가 쌓여야 되고 단순히 키움증권의 뉴스창 그게 떴다 해가지고 바로 매수 큰일 납니다. 뉴스를 옥과 석을 가릴 수 있는, 예, 진위 여부를 가릴 수 있는 그런 눈이 예, 트일 때까지는 계속 뉴스를 체크하시고 보셔야 돼요. 한 일 년 정도, 이 년 정도 그렇게 꾸준히 보시면 어느 정도 눈이 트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섯 번째. 저는 사실 뭐 가치 투자 아니라서 예, 차트 위주로 봐요. 그래서 차트 위주로 보다가 어, 이 종목 내가 좀 길게 끌고 가고 싶어. 이러면 이제 종목 분석한단 말이에요. 자, 차트입니다. 이게 처음에 되게 어려워 보여요. 자, 어려워 보여도 예, 나중에 보면 생각보다 쉽다요, 쉽다. 생각보다 쉬워요. 차트는 초보자도 볼 수 있죠. 예, 움직이는 거 볼 수 있잖아요. 예, 진짜 복잡한 선들 일단 다 무시해요. 딱 하나만 본다면 무조건 강추입니다. 어떤 거요? 뭐겠어요? 자, 이십 선이. 아시죠? 이십이 평선이요. 일봉이든 분봉이든 주봉이든 딱 한 개만 기억해요. 이거만. 자, 주가가 일봉 기준 이십일 선 위에 있다. 상승 추세. 이십 선 아래, 아래 떨어졌다. 하락 추세 가능성이 높다. 아시겠죠? 하여튼 이십 선만 잘 기억하세요. 너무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자, 주식은 심리전이에요. 심리전. 자, 실제로 주식 매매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멘탈 싸움이에요. 자, 수익이 났는데 더 오를까봐 못 팔아요. 그러다가 더 올랐다가 빠져요. 그럼 고점 대비 수익금 까졌잖아요. 또 못 팔아요. 본전아요. 못 팔아요. 더 빠져요. 손실 났어요. 또 못 팔죠. 그럼 결국 수익 다 사라지고 손실돼요. 그리고 이제 버티다가 나중에 이제 바닥 돌리는데 그때 밀어버려요. 손절해버린단 말이죠. 자, 매수하기 전에 분할 매수 계획과 수익이 났을 경우 아니면 물렸을 경우에 어떻게 매도할 건지를 미리 계획부터 세우십시오. 예. 얼마 수익이 나면 팔고 얼마 손해 내면 내가 자를 거다. 아니면 이 자리 어, 지지를 이탈하면 내가 자를 거다. 예, 이 저항까지 오면 내가 팔 거다. 이런 식으로 미리 정해놓고 그대로 하시면 여러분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문제는 그게 잘 정해놓고도 감정에 휘둘리니까 그게 문제인 거예요. 자, 다음 일곱 번째. 자, 종목 고르기요. 종목 선정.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종목 선정 사실 구십 퍼센트예요. 자, 뭘 사야 할지 모르겠어요. 초보 대부분 그래요. 그래서 막, 예, 검색기도 막 사고 그러잖아요. 몇백 원씩 주고. 절대 그럴 필요 없어요. 예, 검색기, 거기 나온 종목 사가지고 다 수익 날 것 같으면 다 그거 쓰죠. 예, 저한테 좋은 거 되게 많거든요. 근데 단순히 그거는 그냥 내가 원하는 자리의 종목들을 찾기 위한, 예, 보조 도구에 불과한 거지. 그것 자체가 수익을 내수 보장해 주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자, 종목 선정은 세 가지만 체크하세요. 첫 번째, 자, 거래량이 많은 종목이에요. 이건 뭐다? 자, 시장에서 관심이 많다예요. 아시겠죠? 아까 얘기했죠? 그리고 이십일 선, 일봉 이십일 선 위에 있는 종목. 음, 상승 추세예요. 자, 세 번째, 이슈나 예, 재료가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기적으로 예, 수급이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 아시겠죠? 자, 여덟 번째, 이게 참 중요하긴 한데 손절, 손절. 그건, 어, 약이자 보험이에요, 보험. 손절 되게 솔직히 힘들죠. 예, 손실 나한테 자른다 자체가. 하지만 손절 안 하면 계좌, 여러분의 계좌 진짜 무서워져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 퍼센트일 때는, 아, 그래도 몰라. 손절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버틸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되면 회복할 때까지 몇 달, 몇 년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손절 기준은 내가 정한 기준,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아니면 내가 투입한 금액 대비 어, 얼마가 손실 나면 자르겠다. 이렇게 미리 정하고, 예, 자르는 연습도 하셔야 돼요. 예, 습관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 초보분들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처음부터 기본기를 잘 가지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사면 뭐 물 타고 물 타다가 올라가면 수익이다. 이거 한번 맛보면 이제 그게 나중에 이제 독이 돼요. 예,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자, 어때요? 저희들까지인데 생각보다 어렵지, 어렵지 않죠. 근데 막상 실전 매매를 해보시면 이런 것들이 기억이 안 날 거예요. 계속 세뇌시키고 세뇌시키세요. 그러니까 초보분들은 제가 중수로 만드는 거 전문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채널 예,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하시고 예, 같이 이렇게 영상도 보시고 라이브 방송 참여하시면서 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라이브 방송 하거든요. 여덟 시부터 보시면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자, 물론 멤버십 라이브로 많이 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 예, 구독하셔도 그냥 볼 수 있어요. 예, 좀 더 딥하게, 좀 더 수익을 잘 내고 싶다면 우리 멤버십 회원 돼가지고 같이 한번 예, 공부하고 예, 수익 냈으면 좋겠네요.